네, 자, 오늘은 우리 아저씨가 좋아하는 깻잎전을 한번 부쳐 보겠습니다. 깻잎이 철분 덩어리라고 하더라고요. 자, 순서는 일단 깻잎 20장을 제가 준비했고요. 여기 식초 한 스푼을 여기에 내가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물은 한 500cc 약간 좀 넘게 해서 희석을 하세요. 이렇게 희석을 하셔가지고 깻잎을 요래 담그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장 한 장 펴서 이게 식초물이 이게 깻잎에 스며들 수 있도록 소독할 수 있도록요. 깻잎에는 농약을 많이 뿌린다고 해서 항상 식초물에 좀 한 10분 정도 담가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식초물에 10분 담글 동안 깻잎을 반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반죽은 생수 200cc 한 컵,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감자 전분가루를 넣으면 바삭하거든요. 그래서 감자 전분가루 반 컵, 튀김가루 반 컵, 요거 합해서 한 컵입니다. 요거 계란 하나, 그 다음에 요게 소금 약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반죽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물을 넣고요. 그 다음에 계란 하나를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전분가루 반 컵, 튀김가루 반 컵, 그 다음에 소금 약간. 자, 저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좀 반죽이 좀 안 뒤고 후루룩 할 정도로 반죽이 되거든요. 이게 농도가 10분 담근 깻잎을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. 깻잎은 요 끝 뒤에 포실포실한 까칠한 부분까지 조금 씻어 주세요. 우리 한 장 한 장씩. 예. 자, 이제 재료가 거의 준비된 걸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. 일단 예열된 후라이팬에 좀 기름을 넉넉하게 좀 뿌려주시고요.
예, 그리고 반죽은 우리 아저씨는 좀 위가 안 좋아가 제가 묽게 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요거 반죽을 식성에 맞게 가루를 가감하시면 됩니다. 좀 걸쭉하게 하셔도 되고, 예. 자, 그럼 한 장 한 장 구워 보겠습니다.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앞뒤로 입혀주시면 됩니다. 예, 자, 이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 예, 노릇노릇하게 구워졌네요. 네, 이제 거의 다 구워졌네요. 이렇게 제가 접시에 이렇게 한번 담아 봤습니다. 맛있게 드시고, 예, 영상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